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개똥철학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개똥철학 방송을 찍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지금 현재 중3 학생이죠. 지금이 2020년 7월 달에 제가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데, 현 중3 아이들 2022학년 대학교 이제 진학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인데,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현 중3 2024학년, 그러니까 24학년 학생들부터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됩니다. 자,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는 것 때문에 지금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을 만나서 저희가 인터뷰를 해보면 자기소개서가 폐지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평가를 되게 많이 하시고, 그만큼 학생이 무엇인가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좀 간소화된 정책을 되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맞아요. 일단은 학생이 무엇인가 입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자기소개서가 없다라는 건 되게 편한 겁니다. 그런데 이걸 무조건 좋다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거에 대해서 잘 분석하고 이제 준비를 하고 계획을 세우다 보면 자기소개서라는 것이 왜 필요하고, 또한 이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우리 학생을 얼마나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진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개똥철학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선 자기소개서라는 걸 대학에다가 왜 낼까요? 이 부분을 좀 알아야 됩니다. 자기소개서라는 걸 대학에다가 제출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첫 번째, 이 부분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만약 생활기록부 안에 학교 선생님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우리 학생의 능력이 있지 않을까요? 그 부분, 학교 선생님의 평가가 좀 부족했다라면 그걸 우리 학생이 직접 자신을 평가하면서 빠진 부분이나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서 써볼래? 라고 하는 게 자기소개서예요. 그러니까 생활기록부를 좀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생활기록부 안에 어떠한 스토리 같은 것들을 자기는 생각해서 계획을 잡아서 활동을 한 건데, 생기부만 봤을 때는 그 활동의 연결고리가 제대로 어필이 안 됐다라면 그걸 또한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스토리의 연결성을 대학에다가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생활기록부를 좀 보완하고 자신의 능력과 자신이 잘하고 있는, 학생이 잘하고자 하는 이 부분을 하나 더 대학교에다가 제출할 수 있는 서류였어요. 근데 그걸 없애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를 폐지를 해주는 이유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이 수시에 대한 부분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냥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자소서 쓰는 거를 힘들어 하니까 뭔가 준비를 하고 또한 이것이 또 사교육을 조장한다라는 이 부분 때문에 그냥 폐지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 자기소개서가 없어졌어요. 폐지가 되면서 발생됐을 때 첫 번째, 대학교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뽑는 데 있어서 생활기록부에 대한 비중을 이제 높일 겁니다. 그러니까 생활기록부 안에 우리 학생의 잠재 능력과 우리 학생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 무엇을 잘하고 전공을 찾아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거에 대한 결과를 통해서 배움은 무엇이고 우리 학생이 어떻게 발전했는지가 생활기록부 안에 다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걷다가 글자 수를 줄여놨기 때문에 이제는 알찬 내용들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생활기록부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과연 일반고와 특목고 중에 어느 대학이, 어느 학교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특목고 학생들 2024학년을 준비하는 우리 현 중3 아이가 특목고 출신이라면 아마 일반고 아이들보다 훨씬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데 유리할 거라는 생각 안 하십니까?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 생활기록부 안에 부족함을 자기소개서에다가 한 번이라도 더 나의 자신을 알릴 수 있는 그 부분을 없애버린 거라는 생각은 안 드십니까? 이제는 생활기록부에 대한 비중이 엄청 낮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땐 특목고가 유리할 것 같아요. 일반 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 중에 학교가 학생들과 소통하지 않고 선생님 주관적인 평가를 통해서 복사 형식, 카피를 뜨는 생활기록부가 형성된다라면 학생부 종합하는데 정말 어려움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목고를 가세요 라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만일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됐을 때 생활기록부를 잘 구성하고 학교 안에 프로그램이 짜임새 있게 되는 특목고가 훨씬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고교 블라인드가 실시되면 생활기록부가 들어갔을 때 그 학교가 어느 학교인지 알 수 없지 않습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특목고는 성적표 편차와 학교 커리와 활동 자체가 일반고와 차이가 있습니다. 특목고라고 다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고보다 훨씬 좋은 커리와 좋은 학생들을 통해서 활동에 대한 부분이 생활기록부 안에 잘 들어간다. 또한 학교가 학생들과 소통을 통해 생활기록부를 구성해내는데 일반고보다 훨씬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자기소개서가 없어졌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입니다. 자기소개서가 없어진다라고 무조건 좋다라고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 생활기록부에 대한 비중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소서가 없어지더라도 이제는 학업 성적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공부 잘하는 아이가 대학을 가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라면 학업 성적은 원래 학생부 종합전형 하는 데 있어서도 기본 베이스입니다. 공부를 잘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 아이가 서강대학교나 중앙대학교를 집어넣는다라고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서강대학교와 중앙대학교에 2등급 초반 아이들이 있는데 특목고일 수도 있고 일반고일 수도 있을 겁니다. 같은 등급 아이가 경쟁을 했을 때 과연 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무엇을 가지고 더 많은 평가를 통해서 이 두 학생을 구분해낼까요? 첫 번째가 학교 수준을 통해 성적표의 편차를 통해서 2등급을 구분할 거고요. 두 번째는 비교과 활동을 생활기록부 안에서 더 좋은 생기부를 통해 학생의 능력을 평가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업 성적으로만 대학교가 선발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학교 수준도 중요하지만 비교과 활동을 통해서 생활기록부 안에 자신의 학생의 능력과 잠재능력 발전성 같은 것을 더 보여줌으로써 차별화된 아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생활기록부를 비중이 낮아지는 것이 아니고 생활기록부의 글자가 줄어드는 것뿐입니다. 더 알차게 준비를 해야겠네요. 그리고 생기부에 대한 비중을 줄여서 대학교가 평가를 하더라도 그 부분을 보강할 수 있는 새로운 시스템을 준비를 할 거지 생기부를 보지 않는다라는 부분은 쉽지 않을 겁니다. 자기소개서가 폐지됩니다. 무조건 좋은 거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를 생활기록부에 없는 우리 아이의 능력과 우리 아이의 노력, 그걸 통해서 배우고 느끼고 그 부분을 자신이 평가할 수 있는, 그나마 내가 한 번 더 평가를 통해 대학에다 어필할 수 있는 그 길이 끊긴 겁니다. 자소서 쓰는 거 힘듭니다. 자소서를 준비하고 그걸 통해서 수시기간에 학생들이 만들어가는 것 자체가 힘든 거 저도 압니다. 그런데 생활기록부가 부족했을 때 그나마 우리 학생이 대학교에다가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에요. 그 수단이 현 중3 아이들부터는 없어졌네요. 이 부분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이야기는 결국 중요한 것은 생활기록부 안에 우리 학생의 능력과 전공성에 대한 발전성, 지식 이런 부분들이 알차게 들어갈 수 있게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철저하게 계획 세우고 준비를 잘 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만 잘한다고 대학을 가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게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이에요. 공부를 잘하는 건 당연히 기본 베이스고요. 그 외에 학교 수준과 그리고 생활기록부를 통한 학생의 비교과 활동을 통한 어떤 능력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철저하게 짜임새 있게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셔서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쇼 개똥철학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